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올라가고 관객석의 웅성임이 한 호흡에 가라앉던 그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한쪽에는 일본을 대표하는 보컬리스트 유다이, 다른 한쪽에는 한국 무대의 강력한 존재감 박서진. 서로 다른 언어, 서로 다른 호흡, 그러나 같은 목표를 향해 선 두 사람이었습니다. 유다이는 수정처럼 맑은 톤으로 첫 소절을 열며 공간의 온도를 바꿔놓았고, 박서진은 넓게 뻗는 성량과 단단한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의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이번만큼은 박빙이겠다는 기대가 자연스럽게 쌓이던 이유죠. 실제로 예선에서는 51대 49, 숨을 섞을 틈도 없던 접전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본선 2라운드 결과로 발표된 숫자 151대 49가 전광판에 떠오르는 순간 장내의 탄성은 놀람을 넘어 당혹으로 바뀌었습니다. 온라인은 순식간에 뜨거워졌고 댓글창에는 같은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실력의 격차였을까? 아니면 연출의 선택이었을까? 이번 판정 구조를 찬찬히 뜯어보면 혼란의 원인도 보입니다. 10명의 심사위원이 점수를 부여하고 현장 반응과 기타 요소가 합산되는 방식. 그런데 심사위원 점수만 놓고 보면 한쪽으로 90점에 가까운 표가 몰렸고 합산 결과가 151대 49라는 엄청난 격차로 굳어졌습니다. 노래의 완성도와 무대 몰입감이 승부를 가른 건 분명하지만 예선에서 한 끗 차로 붙던 두 사람이 본선에서 세 자리 점수 차이로 갈린다면 누구라도 고개를 갸웃거릴 수밖에요. 정말 거기까지 차이가 났나? 질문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가장 난처해진 사람은 역설적으로 기긴 쪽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에게 잘 맞는 곡을 택했고 호흡, 발성, 무대 매너 어느 하나 흐트러짐 없이 자신의 장점을 똑 부러지게 보여줬습니다. 그 자체로 보면 흠잡을 구석이 없었죠. 하지만 점수판의 극단이 승리의 의미를 바꿔버렸습니다. 그가 꾸며낸 무대의 완성도까지 의심받는 상황, 승자가 설명을 요구받는 아이러니. 반대로 유다이는 패자라는 이름표가 무색할 만큼 무대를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오피셜 히게단디즘의 Pretender와 Walking with You를 자신의 질감으로 갈아 끼운 해석, 맑은 톤으로 직진하는 고음, 무리하지 않는 여백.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재생 카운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고 댓글에는 한 문장으로 요약된 평가가 쌓였습니다. 점수는 졌지만 마음은 이겼다. 숫자는 냉정했지만 장면은 뜨거웠습니다. 결과 발표 직후 유다이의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만든 웃음이 아니라 노래하는 일 자체가 기쁘다는 얼굴. 그가 공식 채널에 남긴 짧은 인사, 박서진 선배와 함께 노래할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는 경쟁을 넘어 음악이 연결해주는 우정의 언어였습니다. 라이벌을 깎아내리지 않고 무대를 함께 만든 동료에게 박수를 보내는 문장. 그 태도가 사람들의 마음을 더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동시에 박서진에게 쏟아진 불편한 시선이 그의 공을 희석시키는 것도 사실이었죠. 우대받았다는 꼬리표는 그가 흘린 땀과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을 가리는 억울한 막이 되었습니다. 승자는 환호 속에서 춤춰야 하는데 그는 변명과 해명의 자리에 서야 했습니다. 이번 대결의 가장 큰 피해자가 누구냐는 질문에 두 사람 모두라고 답하는 이들이 많은 이유입니다. 국경을 건너 반응을 살펴보면 공통점과 차이점이 더렷합니다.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처음부터 이길 수 없게 짜인 구도 아니었나, 심사 구조가 한국에 지나치게 유리하다는 의혹이 고개를 들었고, 동시에 진짜 승자는 유다이다라는 응원이 넘쳤습니다. 한국 쪽 반응은 둘로 갈렸습니다. 박서진이 그날만큼은 더 좋았다. 결과 자체는 이상하지 않다와 점수차가 너무 심하다. 접전으로 보였던 무대를 이렇게 갈라버리면 재미가 떨어진다. 흥미로운 건 양국 모두가 심사체계의 투명성을 요구했다는 점입니다. 왜 이런 점수가 나왔는지 근거를 보고 싶다는 요구, 일부 코멘트가 방송에서 편집돼 맥락이 잘렸다는 불신. 설명이 비어있는 자리를 의심이 채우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순서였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달라져야 할까요? 시청자는 알고 싶어 합니다. 심사위원 개인 점수와 코멘트의 전량 공개, 항목별 가중치, 보컬 해석, 무대 구성, 호흡 등 사전고지, 양국 심사위원의 균형과 상호 배제 심사, 자국 가수에 대한 채점 배제, 같은 장치, 실시간 현장 반응을 참고 지표로만 활용하는 원칙, 시청자 투표 비중의 명시적 상한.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닌 과정에 신뢰를 더하는 일, 점수가 커도 납득되는 이유가 보이면 논란은 줄어듭니다. 음악 경연은 스포츠처럼 절대적 기록으로 승패를 갈라놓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투명함이 생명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이 프로그램의 제목에 광보다 먼저 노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작진이 내건 대의명분은 교류였고 그 약속은 무대 위에서 살아있었습니다. 유다이가 한국어 가사에 공을 들여 감정을 전달하려 애썼던 장면, 박서진이 일본 관객을 향해 눈을 맞추며 후렴의 박자를 함께 맞췄던 순간. 그 찰나의 교감들이 바로 이 포맷이 가진 가장 큰 가치였습니다. 승자가 누구냐는 논란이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아도 그 무대에서 같이 불렀다는 기억은 오래 남습니다. 국경을 모르는 언어 음악가 양쪽을 잇는다는 너무 상식적이라 놓치기 쉬운 진실을 이번 무대는 다시 보여줬습니다. 두 가수의 행보도 궁금해집니다. 유다이는 이번 일로 더 큰 무대를 바라보게 됐을 겁니다. 다국어 무대의 해석 능력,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관객이 들어올 문을 만들어주는 여백의 미학. 이 장점들이 축제형 대형 공연에서 어떻게 빛날지 기대가 쌓입니다. 박서진은 반대편에서 다른 과제를 품었겠죠. 점수로 설명되는 승리를 장면으로 기억되는 승리로 바꾸는 일, 그에게는 이미 그럴 힘이 있습니다.
늘 그랬듯 묵묵히 노래로 증명하면 됩니다. 불신의 조각들을 무대의 설득력으로 갈아 없애는 일, 그게 진짜 강자의 다음 스텝이니까요. 무대 밖의 어른들도 숙제가 있습니다. 혹여나 시청률을 위한 과장 속에서 본래의 취지를 잃지 않았는지, 경쟁을 양국의 감정 소비로 변질시키지 않았는지, 논쟁이 생겨서 관심이 높아졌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교류를 외친 이상 공정과 존중이라는 두 단어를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심사위원은 권위가 아니라 신뢰를 대표합니다. 투명한 구조 위에만 설 수 있는 자리라는 뜻입니다. 그 바탕이 단단해지면 음악은 자연스럽게 제 할 일을 합니다. 사람을 움직이고 서로의 거리를 줄이고 같은 후렴을 부르게 만듭니다. 그날의 전광판에는 큰 숫자가 남았고 우리의 귀와 마음에는 더 큰 장면이 남았습니다. 패배를 받아들이는 웃음, 라이벌을 향한 예의, 함께 노래할 수 있어 즐거웠다는 소박한 문장. 그리고 한쪽의 압도적 완성도와 다른 한쪽의 선명한 순도. 승패는 한밤의 방송이 끝나면 사라지지만 태도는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묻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다음 회차에서 증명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높은 점수, 화려한 연출? 아니죠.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과정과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노래의 힘, 이 두 가지입니다. 당신이 심사위원이었다면 어떤 기준으로 점수를 나눴을까요? 그날의 무대에서 가장 오래 귀에 남은 한 소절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기준과 기억을 들려주세요. 논쟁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음악의 본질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숫자는 화면에서 사라지지만 좋은 노래는 사람 안에 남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또 다른 밤, 또 다른 무대에서 우리는 같은 후렴을 자연스럽게 따라 부를 겁니다. 그때는 논란보다 노래가 먼저 시작되기를, 두 사람의 다음 걸음이 논쟁이 아닌 박수로 채워지기를, 이 프로그램이 광을 뽑기 전에 노래를 먼저 존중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